시작합니다.
존나 불안하다 내가.
오, good shot. 오, good shot.
Nice.
안경 어떻게 싸구려 사라.
동환아 너무 무리하면 들어가지 마. 네.
얼굴. 안경이 날라갔네.
아우. 오, 좋아. 오, 좋아. 까비. 어.
뭐야 그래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주막이 귀찮으니까 달려갈게. 오, 오, 창윤이 형. 와, 뭐야.
우리 보고 다 먹으면 안 된다 이러고서는 혼자 좋은 거 먹고 온 거 아니야 지금?
와.
오늘 잘하는데?
점수가 안 올라가고. 여기 안 올라갔어요.
우리 맞지? 아, 혼란시키다니까.
오! Wow! Good shot. 아니, 저거 달려가줘야 되는데? 어, 덕호 스틸.
야, 지금 다 하자, 혼자.
오, 또 스틸 할 뻔했어. 오, 좋아. 오.
진짜 도미노처럼 쓰러졌어.
오! 아이씨, 이거 생각보다 주민이 안 되네? 생각보다 주민이 잘 안 되네? 아, 여기가. 오, 리바. 리바. 오.
덕후 뭐 잘못 먹고 왔어. 항상
오, 쉣! 오, 좋았는데.
서대문한테 농구 배우는 거 아니야? 센터 플레이 이거.
오! 오.
또 공수전환 엄청 빠른데.
윤호 화이팅!
오우.
샷! 아, good shot! 윤호! 윤호 2점.
오.
전매 특허.
나이스 패스.
와.
나이스 컷!
어.
준호아, 네가 올라가!
아.
올라가!
오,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패스네. 오, good shot.
제대로 쳤네.
Good shot.
사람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시간 clock 걸려도 돼.
올려야 돼.
시간, 시간, 시간. 형, 시간 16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6초, 16초.
16초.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요.
시간 16초.
시간 어디서 올려?
이걸로 해야 돼요.
시간 좀 올려줘.
이걸로 적용을 해서.
그 다음 계속이야?
이거 찍어도 돼?
아, 적용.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다시 적용, 다시 적용.
아, 씨발.
적용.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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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해냈어, 해냈어.
형 욕하는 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먹어, 먹어. 전에 파울 했었어. 아, 파울? 알겠어, 알겠어. 아, 좋아.
아, 아까 16초야.
형님, 주영이 형도 체크해야 돼요.
시간!
10초.
10초였어.
적용, 오케이 했어.
나이스 리바.
예, 가까이, 이거 가까이 가서 찍어도 되냐? <laughs>
야!
뭐야, 이거. 그
아, 윈스턴이야.
1초는 가야 될 것 같, 1초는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렵다고!
시간이 안.
뭐야, 이게.
끝나지 않는 3초 그건가?
야, 좀 더!
아, 진짜. 아. 파울 빨리 해줄래?
시작하기 전부터 파울.
아!
이거 없잖아, 이거 없어. 아니, 샷하고 다시 아니야? 볼 파울.
아니, 일도, 아, 존나 노골적으로 밀었어.
야, 근데 진짜 자율적으로 줄만하네요. 창현이 형한테 줬어요, 창현이 형한테.
맞아, 지옥이네, 지옥, 진짜. 끝나지 않는.
좀 넣어줘.
좀 넣어줘! Three check, three check!